안녕, 토실토실입니다. 오늘은 현주님께서 구매해주신 2만원어치 2배 랜박 소개 영상이고요. 여기에 쿠폰 8장과 명함 1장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이건 마지막에 넣어주고요. 떡메부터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현주님은 B랑 까미만 원해가지고 그렇게 맞춰서 넣어드렸어요. 아, B가 아니라 <laughs> 까미랑 수수만 원해가지고 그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요거는 이번 신상인 앨리스 수수 떡메모지 한 권, 요거는 라푼젤 수수 떡메모지 한 권. 이렇게 조금 눕혀줄까요? 이렇게 눕혀주고, 이거 무지개 수수 떡메모지 한 권, 이거 주방장 수수 떡메모지 한 권, 이거 쿠키 수수 떡메모지 한 권, 이덩공주 수수 떡메모지 한 권. 이렇게 총 6권은 다 수수로만 넣어드렸어요. 진짜 완전 100% 취향 맞춰드렸고요. <laughs> 이거 인물 인스들은, 아, 인물 인스들이래. 제 출처 인스들은 이거 한번 써보시라고 거의 덤 처리하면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도무송들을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까미랑 수수밖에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진짜 대박 엄청 이쁜 구성이에요. 이렇게 택배 수수 도무송 한 세트, 벚꽃 까미 케이크 도무송 한 세트, 천사 키링 까미 도무송 한 세트. 제가 이번 주에 엄청 엄청 신상들이 많이 오는데 그것까지 넣어드리고 싶었는데 진짜 그런 배송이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이번 신상까지만 해도 어차피 가격이 충분히 되어가지고 이렇게 구성해드렸어요. 이렇게 수수들도 저 진짜 엄청 많이 <laughs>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번에 프린세스 시리즈 수수들로 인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너무 기대돼요. 벌써 <laughs> 끝났네요, 구성이. 네, 이렇게까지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래 2만원은 이렇게 손거울이 많이 안 들어가긴 하는데 이렇게 수수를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넣어드렸고, 그리고 제가 추가 덤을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신상만 해도 저번 주에 구매하셨는데 지금까지 너무 많이 많이 기다려주셔가지고 제가 덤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현주님 이런 거 좋아하실 것 같아서 넣어드렸고, 그리고 요런 까미들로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까미들로만 넣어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퐁 포토카드. 요거는 토실랜봉에 들어가는 것 중에 일부고요. 나머지는 그냥 제가 선물 드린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현주님한테는 이렇게 또 따로 덤이 들어가요. 우선은 도무송 믹스 2개랑 떡메 믹스 2개, 그리고 요런 B 도무송도 한 장 넣어드린 인미기 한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써보시라고 넣어드렸고요. 이것도 이렇게 포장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드리고, 진짜 현주님도 엄청 엄청 쿨하게 구매해주셔가지고 현주님이 그 구매자분 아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선물 조금 알맞게 챙겨드렸습니다. 진짜 진짜 잘 사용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도연님 소개받고 저한테 구매 문의 주셨더라고요. 진짜 진짜 도연님한테도 감사드리고 우리 현주님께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이렇게까지 구성소개 영상 끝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설명 참고하시고 오픈 채팅방으로 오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빨리 영상도 찍어드리고 배송도 빨리빨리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현주님 구성이었고요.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